예, 언론인 여러분, 어, 민주당 조국혁신당 법사위 위원들입니다. 어, 오늘 드릴 말씀은 국민의힘 법사위 위원들이 체포영장 발부와 관련해서 법원 행정처를 항의 방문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사법부에 대한 압박이고 법치주의에 대한 도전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 저희 민주당 조국혁신당 법사위원들이 강력히 규탄하는 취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울러 어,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에게 에, 경호처에 대한 협조 지시를 할 것을 촉구하고 경호처 직원들도 협조할 것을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 취지로 어, 발표를 읽- 읽겠습니다. 아, 소개하겠습니다. 어, 전현희 최고위원님 나오셨습니다. 서영교 의원님 나오셨습니다. 박균택 의원님 나오셨습니다. 이성윤 의원님 나오셨습니다. 발표문을 읽겠습니다. 국민의힘은 윤석열 체포영장 집행 방해 시도를 즉각 중단하라. 오늘 법제사법위원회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윤석열 내란 수괴에 대한 체포영장 발부에 대해 법원행정처를 항의 방문하고 법원행정처장이 이들과 면담을 진행한다는 것에 대해 강력히 규탄한다. 이것은 사법부의 독립성을 심각하게 훼손하는 반민주적 폭거이며 법치주의에 대한 명백한 도전이다. 특히 체포영장이라는 사법부의 적법한 결정에 대해 국민의힘이 조직적으로 압박을 가하는 행위는 결코 용납될 수 없다. 국민의힘은 사법부 압박을 중단할 것을 강력히 요구한다. 이에 우리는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에게 즉각 대통령 경호처에 체포영장 집행 협조를 지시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아울러 대통령 경호처와 수도방위사령부, 방첩사령부 소속 직원들은 체포영장 집행을 방해하는 특수공무집행 방해 행위를 즉각 중단하고 공수처의 적법한 체포영장 집행에 협조할 것을 엄중히 경고한다.
법 앞에 만민이 평등하다는 대한민국 헌법의 기본원칙 앞에서 어떠한 예외도 있을 수 없다. 내란 수괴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을 거부하거나 방해하는 것은 명백한 불법이고 내란 공범이다. 아울러 윤석열 내란 수괴에게 경고한다. 스스로 정치적 법적 책임을 회피하지 않겠다고 국민에게 말한 대로 순순히 체포에 응하라. 더 이상 경호처 직원들을 포함하여 공무원들을 범법의 구렁텅이에 몰아넣지 말라. 우리는 내란 수괴를 보호하려는 어떠한 시도도 단호히 배격할 것이며 법치주의 수호를 위해 끝까지 투쟁할 것임을 명백히 밝힌다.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민주당 조국혁신당 의원 일동.
네. <clears throat> 지금 그 체포영장이 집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란 수괴 윤석열은 지금 체포영장 집행에 응하지 않고 공무원들과 지지자들을 방패 삼아서 숨어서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매우 비겁합니다. 경, 대통령 경호실 직원들도 지금 현재 영장 집행을 방해하는 데 함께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경호처의 직원들, 그리고 수방사의 직원들, 지금 불법적인 내란 수괴의 인신을 지키고자 불법 행동에 동원되고 있습니다. 명백한 특수공무 집행 방해이고 내란죄의 공범이고 경호처 법상의 직권남용죄에 해당합니다. 지금 어, 경호실의 이 직원들, 그리고 대통령실 직원들, 그리고 수방사 직원들 등 공직자들은 즉각 공수처의 체포영장 집행에 협조하여야 합니다. 방해하지 마십시오. 다시 한번 경고합니다. 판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은 상관의 위법한 명령에 대해서는 직무상 지시명령이라고 볼 수가 없고 이에 따라야 할 의무가 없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즉 불법적인 상관의 명령은 따르지 말아야 한다라고 대법원 판례가 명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공무원 행동 강령은 모든 공직자들이 반드시 지켜야 하는 그런 규정입니다. 공무원 행동 강령에 따르면 제사 조는 공정한 직무 수행을 현저하게 해치는 지시를 하였을 경우에는 이 상관의 지시에 따르지 말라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현재 공무원들이 불법한 상관의 명령에 따라서 불법한 체포영장의 집행을 방해하는 것은 모두 범죄 행위가 될 수 있음을 강력히 경고합니다. 공무원들이 불법한 상관의 명령을 거부할 경우에는 국민의 영웅이 될 것이고 불법한 상관의 명령에 따를 경우에는 역사의 죄인이 되고 내란의 공범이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경고합니다. 즉각 체포영장 집행에 협조하기 바랍니다.
예, 서영교 법사위원입니다. 아, 오늘 지금 막 대한민국의 코스피가 수직 상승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프로 그리면 이렇게 수직입니다. 대한민국의 불확실성이 윤석열 체포영장 집행으로 확실하게 돌아서고 있는 겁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으로 오고 있다고 합니다. 윤석열은 대한민국의 경제를 다 망가뜨렸습니다. 오늘 국민의힘이 법원 행정처를 찾아가서 압박하고 협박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국민의힘은 당장 그 불법적인 행위를 중단해야 할 것입니다. 국민의힘 법사위원들이 도를 넘어섰습니다. 유상범 간사를 비롯한 법사위원들이 도를 넘어섰습니다. 유상범 간사를 비롯한 국민의힘 법사위원들은 역사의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내란에 동조하고 있는 것이라 이에 대해서 우리가 법적 책임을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윤석열 관저에서 경호처 직원이 그리고 수방사 직원으로 보이는 군인들이 공수처의 체포영장 집행을 막아서고 있다고 합니다. 경호처 직원 여러분, 경호처 직원이 왜 되셨습니까? 내란 수괴범을 지키기 위해 경호처 직원이 되신 게 아니지 않습니까? 국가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그래서 경호처 시험을 받고 여러분은 경호처 직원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지금 지키고 있는 윤석열은 내란 수괴이며 불법 비상계엄을 전국에 공포하여 군인과 경찰들, 많은 유능한 사람들을 구속시켜 버렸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을 법적 책임을 지게 하는 업무집행, 특수공무집행 방해에 나서게 하고 있습니다. 경호처 직원 여러분, 여러분이 지켜야 할 사람은 국민이고 여러분이 지켜야 할 곳은 대한민국입니다. 당장 윤석열을 지키는 대열에서 떠나주시고 공수처의 체포영장 집행에 협조하셔야 합니다. 수도방위사령부 어, 우리 군인 여러분, 여러분이 지켜야 할 사람들은 대한민국 국민이지 윤석열 내외가 아닙니다. 내란범을 지키면 그것은 여러분이 범죄에 가담하는 행위가 될 것입니다. 저희 더불어민주당은 철저하게 내란 수괴와 그 공범들을 가려가며 철저하게 법적 책임을 물을 것이며 대한민국을 지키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코스피가 수직 상승했습니다. 대한민국의 경제를 살리는 그 길은 바로 윤석열을 당장 체포해 끌어내 그리고 파면시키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